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 헌신한 주의 일꾼이었습니다. 그런데 부당하게 고난을 받고 감옥에 갇히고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이것은 본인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과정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그런데 바울이 나는 로마 사람인 것을 그가 밝혀요. 그로 인해서 이 빌립보시가 발칵 뒤집어집니다. 빌립보시의 이 최고의 이 수장, 그 사람이 집정관이거든요. 말하면 요즘 말로 하면 빌립보 시장인 거예요. 시장. 이 시장이 이 모든 일을 처리, 처리, 이렇게 처리를 한 거예요. 부당한 고난을 주고 감옥에 가두고 그런 일을 한 겁니다. 그러고 나니 바울이 로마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난 이후부터 완전히 일변 어, 변하게 되는데, 이, 이것은요, 단순히 고문을 한 그런 일만이 아니라 이 로마를 모독한 그러한 일이 되기 때문에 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 집정관이 직접 바울이 있는 그 지하 감방에 왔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그 감방에서 인도하여 출옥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손이 발이 되도록 빈 거예요. 그러면서 이 도시에 떠나기를 부탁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이러한 혐의를 감추어 줄 것을 요청한 것이죠. 그렇다면 바울이 왜 자신이 로마 사람인 것을 밝혔을까? 단순히 자신을 모면하고 좀 뭔가 덕을 보기 위해서 나는 로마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을까? 그 이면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빌립보 교회를 생각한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요, 이제 막 복음을 받고 믿는 사람이 생겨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요. 루디아와 그 가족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 믿기로 작정하였고요. 그리고 이 귀신든 여종을 치유하면서 그 여종이 예수 믿기로 결심한 겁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라고 했던 그 간수가 예수님을 믿고 또 온 가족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막 예수 믿게 된 거예요. 그런 가운데에 이 지도자의 말하면 핍박은 교회가 어려워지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교회의 안정을 주고자 로마 사람인 것을 그들에게 밝힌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세상은 세상 권력에 의하여 움직이고 세상 권력을 추종합니다. 그러나 세상 권력보다 더 능력이 있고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고자 한 것이죠. 세상은 세상의 권력에 의하여 움직이는 세계라 라고 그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을 묶고 풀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 계심을 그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심지어 세상의 그런 권력, 지금 눈앞에 보이는 그런 권력, 그들보다 높으신 분이 계시다. 더더군다나 로마 황제보다 더 크신 분이 계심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바로 그 세상의 권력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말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날이 밝자 집정관이 직접 찾아와서 바울을 출옥시킵니다. 그러자 바울이 행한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루디아의 집이었습니다. 본문 사십 절 마지막 절입니다. 우리 마지막 절 한번 읽어봅니다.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나오게 되어서 바로 향한 곳이 루디아의 집이었어요. 그 루디아의 집은 바울과 실라의 숙소였습니다. 그곳에는 함께 전도 여행을 하며 복음을 전했던 디모데와 실라가 함께 머물고 있어요. 이들은 바울과 실라가 심한 매를 맞고 그리고 피가 철철 흐르는 가운데에 지하 감옥에 넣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충격이 되었는지 몰라요. 복음 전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지하 감옥에 갇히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에요. 특히나 루디아와 그 가족들은 이제 예수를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런 가운데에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매를 맞고 지하 감옥에 갇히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바로 그 루디아 집에 간 것입니다.
그들과의 만남은 바로 위로가 되었어요. 위로의 만남이었습니다. 간밤에 일어났던 그런 일들을 보면서 그들은 큰 위로를 받았어요. 바울과 실라는 이 감옥 안에서 일어난 일에 대하여 간증합니다. 어떻게 그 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묶여있던 착고가 풀렸는지 간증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라고 이야기했던 그 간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 온 가족이 세례를 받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그러한 역사가 그 감옥 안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날이 밝자 집정관들이 직접 바울과 실라를 찾아와 그들을 옥에서 풀어내어 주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에게 간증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함께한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위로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등장하는데, 이 말은 위로한다와 권면하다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는 같은 말입니다. 위로와 권면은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권면은 어떤 의미입니까? 권하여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게 권면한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위로가 되었고 바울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증거하면서 가르쳤던 거예요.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믿는 믿음 위에 굳건히 서자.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면서 권하여 가르친 것입니다. 사십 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의 주어가 바로 두 사람, 바울과 실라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절은 이런 말씀으로 끝나죠. 가니라 라는 말씀으로 끝납니다. 두 사람이 가니라. 그들이 가니라. 두 사람이 가니라. 두 사람이 갔어요. 어디를 향하여 갔습니까? 또 다른 선교지를 향하여 갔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선교지를 향하여 두 사람은 갔다. 근데 바울의 이 동행자는 두 사람이 아니에요.
네 사람입니다. 바울, 실라, 디모데, 누가, 네 사람이에요. 바울과 실라가 수리아 안디옥으로부터 출발했죠. 가다가 루스드라에서 디모데와 합류하고요. 드로아에서 누가가 합류합니다. 그래서 총 네 사람이 마케도니아 지역 빌립보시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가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디모데와 누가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디모데는 바울과 실라와 함께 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빌립보에 다시 파송됩니다. 그러면 누가는 어떻게 됩니까? 누가는 바로 그 빌립보에 머물게 된 것이에요. 누가는 왜 혼자 빌립보에 머물렀을까? 누가는 의사입니다. 지금도 의사가 상당히 참 존경받는 그런 직업이잖아요. 당시에도 의사는 굉장히 존경받는 그러한 직업이었습니다. 의사인 누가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기로 결단한 사람이에요. 빌립보 교회가 이제 막 태동하면서 주님을 믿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디모데, 그리고 누가, 바울과 실라. 이 사람들은 주님의 복음을 위해 헌신하기로 결단한 사람들이에요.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이 빌립보로부터 떠나 다른 선교지로 갈 때 누가는 생각한 겁니다. 이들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지가 얼마 되지 않은데 이들을 위해서 복음을 제대로 깨우치고 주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서나가도록 내가 헌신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한 거예요. 왜 누가가 남은지를 아냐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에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독특한 문체가 있습니다. 그 주어 문체인데요. 그 주어 문체가 우리로 시작하는 우리 문체예요. 우리가 가니라. 우리가, 우리가. 주어가 계속 우리가로 시작해요. 그러다가 그들이로 바뀝니다.
이게 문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우리가 라는 문체가 또 등장하는데 그 문체가 사도행전 이십 장 오 절에 가서야 우리 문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십육 장과 이십 장의 그 사이, 그 사이는 우리 문체가 등장하지 않다가 다시 우리 문체가 등장하는 거예요. 정리하면 우리가 라고 하는 우리 문체로 시작했다가 그들이 라고 하는 이 문체가 등장하고 또다시 우리가 라고 하는 문체가 등장해요. 그런데 우리가에서 우리가로 이어지는 이 문체는 그 사이의 기간이 약 오 년입니다. 처음 우리가로 시작해서 시작되는 그 본문이 마케도냐에서 끝납니다. 마케도냐 빌립보예요. 그리고 또다시 이십 장에 가서 마케도냐에서 또다시 우리 문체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되는 거예요. 누가는 바로 마케도냐 빌립보에 머문 것이에요. 약 오 년에 걸쳐서 머문 겁니다. 빌립보서를 사도, 행, 어, 사도 바울이 쓰죠. 그 빌립보 서신은 사랑의 서신이에요. 사랑의 서신. 사랑의 편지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너무도 감사한 거예요. 사랑의 마음이 그 빌립보 교회를 향한 마음이 전달됩니다. 빌립보서를 가리켜서 별명이 있는데 그 별명은 기쁨의 서신입니다. 이런 표현이 매 장마다 등장해요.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노라. 이 기뻐하다, 기쁨 이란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니라. 이게 연달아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가 붙여서 그 빌립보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어요. 빌립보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었고 은혜의 공동체가 되었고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고 그리고 복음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 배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바로 누가가 있었어요.
의사인 누가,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있었어요. 그런데 자신이 이렇게 헌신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는 간접적으로 이야기하고 맙니다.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간접, 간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 문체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야기하고 맙니다. 비단 사도행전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이 복음서를 봐도 이 저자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쓸 때는 굉장히 객관적으로 쓰면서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세리 마태 아니에요? 마태는 바로 세리였습니다. 세관에 앉은 마태를 부를 때 그때 마태의 심정, 마태의 구체적인 이야기, 그 이야기를 할 법한데 철저히 자신의 이야기를 배격하고 씁니다. 마가 자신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쓸 것 같은데 한 청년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로 이야기하고 넘깁니다. 요한복음을 쓴 요한은 자신의 이야기를 쓰는데 제삼자적인 입장으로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라고 표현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객관적으로 씁니다. 복음서를 쓰는 저자나 누가 복음을 쓰는 누가나 사도행전을 쓰는 누가는 철저히 객관적이고 자신의 이야기, 자신의 헌신을 간접적으로 이야기하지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을 쓴 저자들의 특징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믿음의 공동체가 되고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헌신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 복음의 공동체가 되는 빌립보 교회는 뒤에서 묵묵히 복음을 감당한 누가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 빌립보 교회는요, 참으로 위대한 교회가 됐는데 어떻게 이 빌립보 교회는 정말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었나?
그들의 이 구성, 그리고 사회적이고 인종적이고 문화적인 그러한 부분들을 극복하면서 이런 좋은 신앙의 공동체가 된 것인데요. 이들을 살펴보면 어떻게 이렇게 하나가 될 수가 있었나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루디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주색 옷감 장사로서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빌립보 출신이 아니에요. 우리가 본 대로 그는 두아디라, 그러니까 지금의 터키입니다. 당시는 소아시아로 불렸죠. 이 소아시아로 불리는 지금의 터키의 출신입니다. 그리고 빌립보는 유럽이에요. 유럽. 유럽의 성입니다. 지중해를 건넌 유럽이에요. 그러니까 이민 사업가인 거예요. 이 사람이 루디아입니다. 여종, 그는 노예였습니다. 부자도 아니고 가진 것이 없는 노예예요. 그리고 인종적으로 볼 때 그는 빌립보 출신이 아닙니다. 노예가 빌립보 출신이 될 수가 없겠죠. 그는 팔려온 노예입니다. 가진 것이 없는 노예입니다. 그리고 간수와 그의 가족을 보십시오. 로마의 공무원입니다. 그리고 로마 사람이에요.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간수, 그의 가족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빌립보 교회를 이룬 거예요. 여기 안에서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어요? 하나 된다는 것이 너무도 어려운 겁니다. 요즘 같은 우리 사회가 아닌 것이죠. 아주 과격한 사회입니다. 계급 구조가 분명한 사회입니다. 사람을 사고 팔 수 있는 노예 제도가 있는 그러한 사회입니다. 이런 계급 구조가 분명한 그러한 사회인데 믿음의 공동체가 되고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복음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가 된 겁니다.
어떻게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는 거예요. 종이나 자유인이나 여자나 남자나 히브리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 그래서 오늘 사십 절 말씀은 이런 표현이 나와요. 형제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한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새로남의 모든 성도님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형제요, 자매요, 한 식구, 한 가족이에요. 하나님을 모시는 한 가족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저는 우리 교회를 든든히 떠받치는 우리 성도님들을 볼 때 누가와 같은 분들이다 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누가와 같은 분들, 묵묵히 주의 일을 감당하고 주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서나가는 그런 누가와 같은 사람, 누가와 같은 장로님들, 누가와 같은 우리 안수 집사님들, 누가와 같은 권사님들, 누가와 같은 우리 집사님들, 누가와 같은 우리 성도님들, 정말 누가와 같은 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그리스도의 한 공동체로, 한 지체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도록 불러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서 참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주님을 만난 거룩한 믿음에 있어서 주의 영광을 위한 믿음의 발걸음, 믿음의 전진을 이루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